그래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박자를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 일 번 동작이에요. 자, 박수도 같이 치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요게 여덟 박자가 일 번 박수예요. 두 번째는 예, vine step이라고 해갖고 오른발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둘, 둘, 셋, 넷. 이렇게 찍어줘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게 뭐라고요?
이게 이 번 vine step 두 번째로.
다리 스텝?
Vine step.
발 스텝?
예, 예. 자, 두 번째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게 두 번째 동작이에요.
아, 애롭다.
어려워요? 네, 이거, 이거 세 동작밖에 없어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오른발을 차차차 돌고 차차차 돌고 이렇게 가요. 세 번째예요.
한참
네, 부자될거야 노래를 아시는가 모르겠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달려. 부자될거야.
이거 앞으로
자, 요거는 오른발 다 오른발부터 하시면 돼요.
네.
음, 자, 따라할게요. 자, 박수하고 같이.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Vine step 찍고 찍고 차차차 돌고 차차차 돌고. 근데 방향이 하시는 분마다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아, 됐네.
그건 자기 편한 대로 하셔요.
예.
뭐 물론 이제 전체가 할 때는 같은 방향 돌아줘야 되는데 편하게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가진 것 하나 없이 이 땅에 태어나 종일 뛰어도 맴도는 신세.
차차차 돌고 차차차 돌고
세상을 떠날 때 빈손으로 갈지라도 나는 부자 부자 될 거야.
차차차 돌고 차차차 돌고
처음부터 부자가 따로 있나? 신나게 뛰면 되지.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부지런히 학교 가면 꿈을
아, 차차차 돌고 차차차 돌고.
부자, 자식 부자, 건강도 부자, 개미처럼 일해서 부자가 돼.
아이스크림 하나, 셋, 넷.
걱정 없이 왔다가 가는 인생.
자, 차차차 돌고 차차차.
너도 나도 부자 될 수 있는 법. 약한 사람 도와주는 멋쟁이 부자, 당당한 부자 될 거야.
차차차 돌고.